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아저씨입니다. 이번 주 환율이 십삼 년 만에 최고치로 오르면서 주식시장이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거래를 잠시 멈추고 그동안의 매매 내역도 한번 정리하고 또 놓친 부분은 없었는지 잠시 돌아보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다면 내공도 쌓이고 다음 상승장에서 더 큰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성공 투자를 위한 매매 루틴이라는 내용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골프 이야기를 잠시 해볼까 하는데요. 골프 선수는 샷을 날리기 전에 항상 일정한 루틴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프로 선수는 매 홀마다 매우 정확히 일관성 있는 행동 패턴을 보여주는데 이걸 전문 용어로 행동 루틴 또는 pre 루틴이라고 부릅니다. 최고의 골프 선수로 칭송받는 타이거 우즈의 pre 루틴을 한번 볼까요?
Missed this ball to the right up in that heavy rough up there, which will be even worse today, Johnny Miller, with the, the rain having just uh, soaked that heavy, long stuff right down.
보시면 티박스에서 무작정 샷을 날리는 게 아니라 먼저 한두 번 가벼운 스윙으로 몸을 풀고
Yeah, this is a tough drive for Tiger.
또 목표하는 방향을 조준하죠.
Just the one thing he doesn't want to do is take himself out of this thing by trying to hit it too hard.
그리고 바람도 한번 체크하네요.
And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살짝 목표를 확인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뒤에 샷을 날립니다. 타이거 우즈 선수는 영상에서 본 네 단계의 행동 루틴을 통해 평정심과 흔들림을 잃지 않고 일정한 샷을 날릴
This is nailed right down the center. Looking slightly, should be on the lower side of the fairway on the left.
right under the knob, Rob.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주식 매매라는 사고 파는 과정을 하기 전에 일정한 pre 루틴을 만들고 이것을 나만의 매매 루틴으로 만든다면 매매에서 실수를 한다든지 아니면 주식 투자자들이 매매 후 가장 후회한다는 뇌동 매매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타이거 우즈 선수의 pre 루틴에 주식 매매 단계를 한번 대입해 보았는데 한번 볼까요? 종목 선정을 하고 나서 주가 흐름의 패턴을 점검하고 목표 금액을 선정, 보조지표 및 차트 분석, 매수 타점 대기, 그리고 매수. 왠지 타이거 우즈 선수가 날린 공이 상한가로 가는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럼 이번에는 주식하는 아저씨의 매매 루틴을 보겠습니다. 저는 매매 루틴으로 이렇게 다섯 단계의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매매를 하기 전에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지수를 보는 것인데, 화면과 같이 왼쪽 상단에는 다우존스와 나스닥과 같은 미증시를 볼 수 있는 창을 띄워두고 있고요. 왼쪽 아래에는 환율 변동창을 비교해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큰 창에서 코스피와 코스닥 지수를 살펴보면서 매매의 강약을 조절하는데, 예를 들어 지수가 이렇게 이십 일 이평선 위쪽에서 상승을 하고 있는 이 구간 보이시죠?
여기서는 적극적인 매매를 하고 종목을 들어갈 때도 때로는 풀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지수가 이십 일 이평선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하면 매매를 멈추거나 분할 매매로 보수적인 거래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시장 상황과 지수를 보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차트를 통해서 선정한 종목을 상세히 살펴보는데, 저는 화면과 같이 이렇게 차트를 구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면서 보는데요. 캔들 봉 차트를 먼저 보면 왠지 매매가 성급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지표와 추세를 먼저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계로 점검하는 것이 추세 흐름 파악인데요. 추세 흐름 파악을 위해서는 MACD 곡선을 먼저 봅니다. 예를 들어 MACD 곡선이 시그널 위에서 우상향 흐름으로 가고 있다면 매수를 하고, 여기처럼 시그널 아래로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다음 골든 크로스를 만날 때까지 기다리면서 매집을 하지 않거나 소량 분할 매수로 추이를 살펴보는 시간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그리고 추세 흐름을 파악할 때 MACD 보조 지표와 함께 알에스아이도 같이 비교해서 봐야 되겠죠. 이 부분은 엠에이씨디와 RSI 보조지표 활용 극대화 영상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해 두었어요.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세 흐름을 파악하고 나면 그 다음 간단하게 수급 현황을 살펴보는데, 수급을 볼 때도 두 가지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외인, 기관, 개인의 보유 비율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투자자별로 선 색깔을 다르게 해서 살펴보고 있고요. 위에 캔들봉 차트에서 OBV 곡선을 이렇게 회색으로 겹쳐서 전반적인 거래량 추이도 같이 살펴보는 거죠. 그런데 저는 수급 현황에 대해서는 정말 단순 간단하게 참고용으로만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매매 방법 중에서 외국인 위주의 수급 따라잡기를 한동안 해봤는데요. 이게 일관성도 좀 떨어지고 저하고는 맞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수급 상황에 대해서 참고만 하고 매매 결정에는 큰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보는 것이 거래량인데, 이건 매집 여부 결정의 삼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는 중요한 요소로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사십 일 이내, 그러니까 두 달 정도 될 텐데요. 이렇게 대량 거래가 있었다면 매우 긍정적 신호로 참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로 차트 패턴을 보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매매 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로 삼고 있는데요. 그렇다고 차트를 먼저 보면 다급한 매매가 될 수 있어서 앞서 살펴본 일, 이, 삼, 사 단계 내용들을 통과하고 걸러진 종목에 대해서 차트를 상세히 살펴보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트를 볼 때는 세 가지 기준 축이 있는데 이동평균선, 차트 패턴, 캔들 봉 차트. 이 세 가지는 누가 더 중요하다 아니다의 우위를 논할 수 없이 모두 중요하고 공부도 가장 많이 하면서 집중하는 부분입니다. 제 채널의 영상 중에서 이 세 가지의 핵심 키포인트만 설명한 영상이 각각 있는데요. 이동평균선은 직딩을 위한 매매 기술에 대한 영상, 그리고 차트의 흐름과 패턴은 돈 벌어주는 상승 패턴 익히기, 캔들 봉차트는 봉차트의 정석. 이 세 영상은 투자의 초석이 되는 내용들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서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식하는 아저씨의 오 단계 매매 루틴을 설명드렸습니다. 정리하자면 일. 시장 상황과 지수 확인. 여기서는 나스닥, 다우존스, 원달러 환율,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확인하죠. 이. 추세 흐름 파악, 엠에이씨디와 RSI 보조지표 확인. 삼. 수급 상황에서는 외인이나 기관의 보유량 비율과 오비브이 지표를 보고 사. 거래량. 여기에서는 최근 사십 일 이내에 대량 거래량 유무가 있었는지 살펴보는 것이죠. 그리고 오 번 주가 차트, 이동평균선, 차트 패턴, 캔들 봉차트. 저도 투자를 처음 하던 초기 시절에는 이런 루틴을 만들고도 순간적인 결정으로 뇌동매매를 하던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또 차트를 보다 보면 왠지 아 이거 지금 바로 사야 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니면 늦을 것 같은 모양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런 차트도 눈속임이 많습니다. 아무쪼록 본인만의 매매 패턴을 만들어서 매수하기 전에 체크리스트의 확인 습관을 가져본다면 여러 위험 요소도 피하고 성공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시장이 많이 어려워지는 것 같은데 이럴 때일수록 더욱 신중을 기하는 투자와 함께 성공 투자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